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2장입니다. 마태복음 2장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사건, 그 중에서도 동방박사들의 경배와 헤롯 왕의 잔혹한 학살, 그리고 예수님의 가족이 애굽으로 피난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 이후 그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간의 악한 행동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깊이 묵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으로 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아멘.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마태복음 2장의 통독을 마쳤습니다. 오늘 말씀은 인생의 방향에 대해 깊이 생각을 해보게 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하며 기쁨을 얻었지만 헤롯 왕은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혀 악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우리의 삶의 별은 무엇일까요? 혹시 세상의 욕망과 성공만을 쫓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삶의 방향을 다시 점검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유일한 별로 삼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을 위한 기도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마태복음 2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과 아기 예수님을 지키는 세밀한 보호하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의 소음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우리의 삶의 별로 삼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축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축복열차 구독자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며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